안녕하세요, 펀북티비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이 저한테 전화를 할 때 벨소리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폰이 삼성 토끼폰, 이쪽에 있는 폰이 엘지 거북이 폰입니다. 네, 일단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벨소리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거북이 폰에서 토끼폰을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벨소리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내가 다른 벨소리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요, 전화번호부에 가면, 네, 지금은 거북이 하나만 있지만 보통 전화번호부에 많은 사람들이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본을 설정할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원하는 벨소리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거북이를 터치하시면 밑에 보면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편집을 터치하시고요. 보면은 항목 더보기라고 더 있거든요. 이걸 터치하시면은요, 항목이 더 여러 가지 나옵니다. 쭉 내려보시면은 벨소리의 기본 벨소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처음에 세팅된 거는 기본 벨소리로 보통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A란 사람, B란 사람, C란 사람의 전화에도 하나의 벨소리가 A란 사람, B란 사람, C란 사람이 전화해도 기본 벨소리로 나오는데, 네, 이게 식상하시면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기본 벨소리를 터치하시고요. 기본 벨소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휴대폰 안에 여러 가지 기본, 말 그대로 여러 가지 벨소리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자, 그렇죠. 자, 여기서 기본 벨소리에서 내가 원하는 벨소리, 기계 안에 설정되어 있는 기본 벨소리로 바꿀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플러스 되어 있습니다. 네, 이 플러스는요, 휴대폰 안에 엠피쓰리 파일로 받은 파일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음악으로 그 파일로 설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누르면요. 네, 여기서 음악이 있는 곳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음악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하는 음악이 있다면 터치를 하시고 완료를 하시면, 그리고 마지막에 저장을 하시면, 자, 이제 음악이 설정이 되었거든요. 네, 이제는 전화가 걸려올 때 들려오는 음악 소리를 바꿨으니까 그렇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시고, 네, 아까 기본 벨소리에서 제가 설정한 음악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삼성폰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엘지폰은 약간 다른데 엘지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쪽으로 전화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거북이한테 전화를 겁니다. 네, 이게 이제 기본 벨소리입니다. 거북이 폰이 전화를 받을 때 들려오는 음악은 지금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북이 폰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소록에 가가지고요. 내가 바꾸고 싶은 사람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엘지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연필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편집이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더보기 여기를 터치하시고요. 보시면 여기 벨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기본 벨소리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를 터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기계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기본 벨소리에서 원하는 걸 바꿀 수도 있고요. 이 폰 안에 엠피쓰리 파일이 있다면 여기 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누르시고 음악이 있는 곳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 음악 중에서 원하는 거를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 터치를 하면 엘지 같은 경우에는 엘지 같은 경우에는 하나 더 본인이 벨소리 전체가 있다면 내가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설정을 해가지고 벨소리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터치하시면 이렇게 원하는 구간을 설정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네, 마지막에는 꼭 저장을 누르셔야 됩니다. 저장을 하시면 자, 이제 벨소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전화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까 원하는 벨소리로 저장한 그 구간에서 벨소리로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사람 한 사람 벨소리를 다르게 하려면 주소록에 들어가서 설정을 해서 바꿀 수가 있고요. 삼성과 엘지가 약간씩 다릅니다. 네, 지금 한 거는 한 사람 한 사람 벨소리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전체 벨소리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소리 및 진동, 여기에 벨소리가 있습니다. 터치하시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눌러서 원하는 거를 선택을 하셔서 벨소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전체적인 벨소리가 이걸로 세팅이 되는 거고요. 아까 처음에 제가 한 거는 한 사람 한 사람 벨소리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전체 벨소리를 바꾸는 건데, 여기 보면은 선택한 하이라이트 재생, 이건 말 그대로 자동으로 여기에 있는 음악의 하이라이트를 재생시켜 주는 거고요. 처음서부터 하고 싶으시면 이걸 끄게 되면 선택한 음악에 처음서부터 나오고 하이라이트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그래서 원하는 음악으로 바꿀 때에는 플러스, 기본 휴대폰 안에 있는 저장되어 있는 기본 벨소리 여러 가지를 선택하려면 이렇게 쭉 보시면서 기본 본인 휴대폰 안에 있는 기본 다른 벨소리로 원하는 걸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인 벨소리를 내가 원하는 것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원하는 벨소리를 특별한 사람한테 적용시켜서 여러 가지 음악으로 구분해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좀 더 재미있는 스마트폰 수신음을 즐겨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